안녕하세요. 이번엔 오픈베이스 고수매매 분석입니다. 어, 분봉을 보기 전에 한번 우리가 지지저항을 그어보고 어, 가격대를 확인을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가격은 삼천이백칠십오, 그 다음에 삼천백, 지지와 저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분봉 왔습니다. 삼천백은 이 아래고 매매는 여기서 이루어지지 않았네요. 매매는 여기랑 여기에서 매수가 일어났습니다. 음, 이것도 지지를 받는다는 개념으로 봤을 때 오픈베이스가 상승을 갭상승한 다음에 잠깐 슈팅이 나오고 다시 하락했을 때 더 하락하지 않고 멈춤 현상이 있었던 거죠. 이 멈춤 현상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더 하락하지 않겠다라는 판단에 매수가 들어가고 상승 직전에 어떤 징후를 포착하고 추가 매수를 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첫 매수가 이제 여기서 일어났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이제 하나, 둘, 셋, 이 세 번의 차트를 보면서 이제 이 지지를 받는 걸 확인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여기서 첫 매수가 들어간 거고요. 우리가 뭐 고수라고 하면은 첫 딱 지지를 바로 포착하면은 어 되게 잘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어 이 주가 흐름을 확인을 하는 작업이 선행이 된 다음에 그리고서 최종적으로 판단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뭐 더 빨리 포착하고 산 사람도 있겠지만은 이 사람들은 뭘 보고 판단을 했을지 알 수가 없죠. 그럼 이제 매수한 가격대인 삼천백칠십오 원에 선을 그어봤습니다. 앞에 지지와 저항을 확인을 해보면 이제 매매가 시작하기 전에 전날에 이렇게 차트에 선을 한번 그어봤겠죠. 그러고서 다음날 흐름을 보고서 이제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조금 이제 애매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저항 역할을 좀 해주는 것들이 있었고 여기도 저항 역할을 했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해하기 쉬우실 건데요. 여기서 여길 뚫고 내려가니까 이제 좀 커다란 음봉으로 뚫어야 되겠죠. 지지와 저항이니까 나름대로. 그 다음에 올라와 맞고 떨어지고 한 번 더 맞고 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내려간 다음에는 두 번을 맞고 떨어졌던 자리, 근데 그랬던 자리를 장초에 다시 양봉으로 뚫어주고 내렸을 때 지지를 해준 겁니다. 이 자리가 뚫을 때는 음봉으로 장, 장대 음봉으로 뚫고 이제 상대적인 거죠. 장대 음봉이라는 거는 이 봉들이랑 비교를 해서 다시 뚫고 올라갈 때는 장대 양봉으로 뚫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랬던 자리에서 어, 이 전날에는 계속 저항을 맞았고 다음날엔 여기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도는 어디서 했냐면요, 여기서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당일 이제 고점으로 우리가 앞에서 선을 그어봤던 그 가격 맞습니다. 삼천이백칠십오. 여기는 저항 역할이라는 게 이제 확연히 눈에 띄는 자리입니다. 여긴 지지 역할을 해줬고 여기 저항 확실하죠? 이 두 개로 봐도 확실한 자리입니다. 이 전날에도 그렇고요. 여기도 살짝 뚫었지만 저항 역할이 확실한 자리, 그 자리까지 이제 기다린 거죠. 보통 이제 우리들은 어, 쫄리기 때문에 매수를 적절하게 했다고 해도 이 상승하는 도중에 팔게 됩니다. 아마 중간중간 호가창에 현혹이 돼서 어, 던지게 될 텐데, 이 앞에 있었던 이 저항선 차트로 보면은 확실히 보이는 이런 자리까지 기다린 거죠. 이걸 어떻게 기다릴 수 있었냐 하면은 간다는 확신이 오래 매매를 통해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여유롭게 기다릴 수 있었던 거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자리에서 호가창 보면은 매도 물량이 많이 걸려 있죠. 저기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체결이 되는 것을 관찰하게 되죠. 일봉으로 확대해서 보면은 삼천삼백 원입니다. 이 전에 고가는 삼천이백구십 원이니까 적어도 삼천이백구십오 원, 삼천삼백 원에서 팔려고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전에 팔려고 했다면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할 수 있었겠지만 매도를 못했고 여기 삼천이백구십오 원, 삼천삼백 원쯤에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상으로 이제 매수 매도 타점 요약을 해드리면 매수 매도입니다.
오픈베이스는 안철수 관련주죠. 그래서 기사를 보면은 이거는 이제 장 끝나고 나왔는데요. 뭐 이전에도 기사들이 있겠죠. 안철수 복귀하라, 지지자 모임 피케이 지역 중심 현수막 내걸어 로 해서 이제 총선이 칠 개월도 남지 아, 않았기 때문에 이제 슬슬 어, 이런 이제 테마 움직임들이 보이는 거죠. 이 움직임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저희가 뭐 뉴스를 보지 않아도 차트로 언제쯤 이슈가 됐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구월 사일이겠죠. 장대 양봉이 나온 이날부터 이제 기대감을 가지면서 주가가 반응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대부분 고수들이 거래량 터지고 장대 양봉 나온 다음부터 매매에 임하죠. 뭐 그 전부터 선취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 이런 신호가 나온 다음, 다음부터 이제 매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흐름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 안에서 한 거죠. 이 안에서 주가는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게 되니까 이 안에서 매매가 이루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대략 삼천 원에서 삼천삼백 원이라고 보면은 십 퍼센트 정도 등락이 있는 구간이죠. 이 안에서 단타를 칠 수 있었던 거고요. 이렇게 이제 전날 차트를 보고 다음날에 주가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까지 저항선까지는 한번 올라와 주겠지. 박스권 안에서 논다면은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서 저점에서 이제 지지가 나온다는 것을 이제 확인하겠다는 계획을 전날에 세웠겠죠. 이날에. 그리고 다음날 어, 지지를 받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 들어가고 위에 생각해놨던 저항선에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들은 이렇게 장대양봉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오는, 어, 자리들만 공략을 하려는 그런 성향들이 있는데, 의외로 이제 고수분들 중에서는 이제 이런 것도 매매를 하지만 이런 박스권 안에 작은 등락 안에서도 매매를, 어, 자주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어, 이제 최근 시장이 안 좋죠. 어, 그동안 계속 상승을 하다가 이제 하락, 단기 하락장이 나왔습니다. 이때는 이제 지지와 저항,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는 전략을 구사한다면은 자신이 기다리던 종목들이 어, 자신이 원하던 그 지지선까지 하락했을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좋은 기회를 잡는 거죠. 그래서 관심 종목에 있던 종목들 차트를 둘러보면서 어, 좋은 자리에 왔는지 그리고 좋은 자리 왔다면은 이제 다음날 아니면은 오늘 매매 준비를 이제 하면 되겠죠. 코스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계속 상승만 하다가 이제 이틀 음봉이 나왔습니다. 계속 상승하다가 하락하면은 이제 놀래서 어, 종목들이 좀 빠질 수도 있는데요. 그때가 이제 지지선에 왔다면은 어, 적절한 매수 기회입니다. 그래서 상승할 때는 종목들이 다 같이 상승하니까 돌파 매매로 같이 상승의 폭을 즐기시면 되고, 하락하는 날이 왔다면은 어, 많이 빠진 종목이 있는지 없는지 관심 종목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제가 그 분석했던 것처럼 지지선을 한번 그어 보시면은 타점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영상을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공부하면서 이제 매매에 응용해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